여러분은 우주여행을 꿈꾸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고향인 태양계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일의 절반도 알지 못한다고 확신합니다. 명왕성의 얼음 분출 화산, 해왕성 너머 태양계 외곽에 숨어있는 잠재적 거대 행성, 화성의 미국 크기만한 거대한 협곡 같은 것들 말이죠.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태양에 더 가까이 다가가서 태양이 얼마나 거대한지 살펴볼게요. 증거가 필요하신가요? 태양계 전체 질량의 99.86%는 태양의 질량, 즉 태양을 구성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입니다. 나머지 0.14%는 대부분 태양계 8개의 행성의 질량이에요. 우리는 그중 하나에 살고 있어요. 아, 여러분은 눈치채지 못하셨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태양 안에 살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우리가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붉고 뜨거운 빛의 공 안에 살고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사실 태양의 대기는 눈에 보이는 표면 너머까지 뻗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는 바로 그 안에 있어요. 사실 북극광이나 남극광과 같은 숨막히는 현상을 만들어내는 건 태양에서 불어오는 태양풍입니다. 아, 그리고 태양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태양계가 무려 46억 년이나 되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해요. 과학자들은 가장 오래된 물질, 즉 운석을 연구한 끝에 이 결론에 도달했어요. 태양계는 또한 숨이 멎을 정도로 광활합니다. 지구를 떠나려면 지구에서 170억 킬로미터 멀어져야 해요. 우와, 항공사 마일리지가 얼마나 많을지 상상해보세요. 천왕성은 옆으로 자전하는데 천문학자들은 천왕성이 어떻게 그런 특이한 위치를 선택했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 원인은 고대의 강력한 충돌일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는 이론일 뿐입니다. 그건 그렇고 천왕성은 옆으로 누워있는 유일한 행성입니다. 적도는 궤도와 거의 직각입니다. 목성의 바다는 태양계의 다른 어떤 행성보다 더 넓어요. 하지만 잠깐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다가 아닙니다. 목성의 바다는 물로 이루어져 있지 않아요. 그것은 금속성 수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그 깊이는 무려 4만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것은 실제로 지구의 둘레와 거의 같아요. 지구의 화산은 명왕성의 화산과는 다릅니다. 말 그대로 불과 얼음처럼요. 지구에는 뜨거운 용암을 뿜어내는 화산이 있는 반면 명왕성의 화산은 얼음을 뱉어내죠. 얼음이 얼면 물이 팽창하고 이 엄청난 압력이 쌓이다가 어느 날 쾅! 얼음이 분출해요. 이 과정에서 새로운 빙화산이 형성돼요. 그건 그렇고 기억하시겠지만 명왕성은 예전에는 행성이었지만 2006년 일부 천문 관료들에 의해 행성 목록에서 제거되었습니다. 나중에 명왕성은 왜소 행성으로 재분류됐어요. 하지만 이 우주물체에 대한 가장 예상치 못한 사실은 명왕성의 지름이 미국보다 작다는 것입니다. 직접 확인해보세요. 미국 전역에서 가장 먼 거리, 메인주에서 노스캐롤라이나주까지는 약 4,345km입니다. 명왕성은 2,370km에 불과해요.
아무리 작은 천체라도 자신만의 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1993년 갈릴레오 탐사선은 가로 32km가 채 되지 않는 작은 소행성을 지나치고 있었어요. 이 작은 소행성에서 폭 1.6km의 달을 발견했을 때 천문학자들이 얼마나 놀랐을지 상상해보세요. 그 이후로 과학자들은 태양계의 소행성 궤도를 도는 수많은 위성을 발견했어요. 목성의 위성 이오는 표면에 수백 개의 연기가 피어오르는 화산으로 인해 영원한 혼돈 속에 존재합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화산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가 이오의 대기권으로 높이 솟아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언제든 화성에서 날아온 돌을 우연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사하라 사막과 남극 대륙을 비롯한 지구 곳곳에서 발견되는 운석의 화학 성분을 분석한 결과 많은 운석의 기원이 화성이라는 충격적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우주를 소재로 한 많은 공상과학 영화에서 주인공은 우연히 소행성대에 들어가 우주선을 손상시키려는 수많은 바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글쎄요, 실제와는 전혀 달라요. 천문학자들이 알고 있는 소행성대는 화성과 목성 사이에 있는 소행성대뿐이에요. 이 지역에는 수천 개의 소행성이 있지만 그 간격이 너무 넓어서 충돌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해왕성 궤도 너머에는 거대한 얼음 물체로 가득 찬 신비한 카이퍼 벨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우주 형성의 가장 흥미로운 점은 과학자들이 그 움직임의 패턴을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생각해낸 유일한 설명은 해왕성이 우리의 시야에서 거대한 행성을 숨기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 가상의 행성은 이미 9번째 행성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존재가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뿐이에요. 아닐 수도 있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태양계 곳곳에 물이 있습니다. 누군가 닦아내야 하지 않을까요? 우선 물은 혜성과 소행성의 매우 흔한 구성 요소예요. 달과 수성의 그늘진 분화구에서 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화성에도 극지방에 얼음이 있습니다. 왜소 행성인 세레스나 토성의 위성인 엔셀라두스와 같은 태양계의 작은 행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천문학자들은 목성의 위성인 유로파의 얼어붙고 갈라진 표면 아래에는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의심하기도 해요. 유로파는 지구보다 작지만 지구의 모든 바다를 합친 것보다 2배나 많은 물을 담고 있는 거대하고 깊은 바다가 있습니다. 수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작은 행성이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또한 지구 다음으로 밀도가 높은 행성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작은 행성은 점점 더 작아져서 밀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메신저 우주선이 수성에서의 첫 궤도 임무를 수행하고 행성 전체를 파악한 후 천문학자들은 수성이 지각 활동이 활발한 행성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수성 표면에는 단층 절벽이라고도 하는 지형이 있어요.
단층은 아주 작아서 과학자들은 얼마 전에 나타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행성이 여전히 수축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 웅장한 고리를 보세요. 이 행성이 토성이라는 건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사람들은 최초의 망원경이 발견된 1600년대부터 토성의 고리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토성은 그렇게 독특하지 않아요. 오늘날 우리는 해왕성, 천왕성, 토성, 목성 등 태양계 외곽의 모든 행성이 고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태양계 외부 행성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으니 이제 해왕성에 대해 살펴볼게요. 이 얼음거인은 태양에서 우리 지구보다 약 30배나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즉, 우리 별에서 빛과 열을 덜 받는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 행성은 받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열을 방출해요. 해왕성과 가까운 천왕성을 비교해보면 천왕성이 태양에 더 가깝지만 해왕성과 거의 같은 양의 열을 방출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아직 그 이유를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태양계 외부에서 가장 특이한 위성 중 하나는 천왕성의 위성 미란다입니다. 미란다의 표면에는 분화구, 날카로운 능선 및 기타 기괴한 장애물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반적으로 화산 활동의 결과예요. 하지만 미란다는 자체적으로 그렇게 많은 양의 열을 발생시키기에는 너무 작아요. 천문학자들은 천왕성의 중력이 미란다의 표면을 가열하고 변형시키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론일 뿐이에요. 그리고 미란다에게 형제 달인 린 마누엘이 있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 은하계에는 우리 태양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계에만 약 1000억 개의 태양계가 있습니다. 우리 은하계가 그렇다면 우주 전체에는 훨씬 더 많겠죠?